안녕하십니까, 다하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0월 9일입니다. 올 들어 가장 긴 연휴죠? 네. 모두 잘 보내시고 명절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연휴의 끝자락에서 오늘 제가 오랜만에 화면을 켰습니다. 자, 보시는 분같이 오늘 설명드릴 곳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입니다. 있는 빌라고요. 전용 면적은 16평이고 거실 겸 주방이 있고 방 3개로 된 구조입니다. 도배는 합주로 했고 방 3개 벽만 시공했습니다. 그 다음에 장판은 1.8T 모노륨으로 했고 전체를 다 시공하였습니다. 특이사항은요, 오래되고 변질된 장판이 주력이었고요. 작업할 것이. 그 다음에 비교적 깨끗한 벽지가 있었습니다. 자, 한번 각 실별 작업한 걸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거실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네, 벽은 깨끗했고 천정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걸 누바라고 하는데요. 누바, 원래 누바 색깔은 이런 색깔이 아니고 약간 그 체리색 비슷한 나무 색깔이죠. 근데 이걸 페인트 칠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뭐 깨끗해서 벽은 안 했고 장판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네. 베란다 쪽도 조금 작업했고요. 이렇게 했습니다. 별 큰 내용은 없습니다. 보시면. 자, 다음에 주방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방도 역시 마찬가지죠. 네. 뭐 거실에 연결됐으니까, 예. 보시면 이렇게 지저분하죠. 네, 이렇게 하고 새 거로 갈아 끼웠습니다. 자, 별 내용은 없습니다. 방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방인데요. 보신 것처럼 장판은 보시는 것처럼 바닥이 이렇게 옛날 장판이 깔려 있고요. 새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 깨끗해요. 이렇게 보면 요런 것들은 생활의 흔적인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해서 도배도 새로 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도 역시 장판을 했고요. 여기는 좀 이렇게 벽이 좀 이렇게 찢어진 부분이 있었어요. 나머지 부분은 다 깨끗하죠. 네, 이렇게 깨끗했습니다. 뭐 크게 설명드릴 건 내용이 별로 없어요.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방은 자, 장판이 지저분해서 장판은 간 거고, 자, 요 부분이 조금 요렇게 있는데, 요게 어디냐면요, 여기 이제 밖으로 나가는 연결되는 창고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.
이 창고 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에 이렇게 결로가 생길 수밖에 없죠. 네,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였고요. 그래서 역시 장판도 했습니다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전반적으로 장판이 좀 지저분해서 그렇지 그냥 깨끗한 집이었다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보시는 바와 같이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에 있는 16평짜리 빌라 LH 도배 장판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자, 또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한테 오셔서 항상 오시는 분들은 뭐 매일 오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올 때마다 설명드려야 됩니다. 자, 상담하실 때 이렇게요. 서울은 구호를, 경기도는 시군을 알려주시면 되는데, 그 이유는 현재 서울시 강남 3구와 그 아래에 있는 경기도 지역과 인천광역시는 시공할 수가 없어요. 저희가 거리도 멀고 인원이 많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면적은요, 항상 제곱미터로 알려주세요. 제곱미터로. 그 다음에 방의 개수도 알려주세요. 같은 면적이라도 방이 두 개냐 세 개냐에 따라서는 견적 차이가 납니다. 그 다음에 원하시는 시공 내용을 뭐 도배장판 전부 그냥 방금 설명한 것처럼 도배장판 일부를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. 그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 그럼 제가 또 상담해 드릴 겁니다. 그 다음에 시공일은 언제냐, 공실이냐 아니냐, 요것 따라 구분이 되겠죠. 공실은 이사 등이 없는 8시간 이상의 빈 상태를 얘기하고요. 아니면 뭐 그날 이사가 나간다, 혹은 뭐 이사를 들어온다, 뭐 이런 것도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야 정확한 견적이 나옵니다. 자, 연락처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. 연락처는요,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, 네, 뭐 제일 편한 건 요거죠. 뭐 젊은 분들은 요거 많이 씁니다. 제 여기에 딱 들어가 갖고요, 딱 누르시면 제 이렇게 카톡으로 바로 갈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놨어요. 그거 누르시면 바로 카톡으로 갑니다. 핸드폰에서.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해놨어요. 그것도 링크 걸어 놨으니까 딱 누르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면적, 뭐 방의 개수, 지역 이런 거 알려주시면 제가 견적, 제대로 된 견적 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. 자, 그거 주의해 주시고 한번 검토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